감독님께서 고현정 배우였어야 하는 이유를 좀 먼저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하는 김에 쭉 얘기해도 되나요?
어, 좋아요, 좋아요.
다른 배우들도 음. 하실 것 같아요.
네.
제가 이렇게 알고 보면 친절하고 착하답니다, 여러분. 그 대본을 읽자마자 고현정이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어요, 진짜로. 그 개인적으로 오래된, 오래전부터 드라마 광이었고 드라마 팬이었고 그 엄마의 바다나 작별에 나왔던 고현정 배우를 너무너무 사랑했었고, 그리고 그런 어떤 제 기억들이 모이고 모이면서 아, 이걸 고현정 배우가 하면 나도 상상해 본 적 없는 얼굴이 나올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 제작사로부터 대본을 받고 제안을 받자마자 아, 고현정 배우가 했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고현정 배우한테 드렸고, 그리고 그때 고현정 배우에게 제안을 했던 건 어, 그 해, 그러니까 작년이죠.
네.
작년에 제가 했던 최고의 선택 중에 하나였던 것 같습니다.
어.
그리고 장동윤 배우는 그 모래에도 꽃이 핀다라는 드라마를 제가 워낙 좋아했었어요. 거기 그 모래에도 꽃이 핀다라는 드라마에 동윤 배우가 했던 역할이 굉장히 밝고 맑은데 사실 뒤로는 아픔이 되게 많은 캐릭터였어요. 아, 이거를 좀 더 뭔가 조금 더 해낸다면, 우리가 함께 해낼 수 있다면, 네, 정말 너무너무 마음 아픈 캐릭터가 만들어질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했었고요.
네. 극으로 몰아넣는다면?
그리고 조성하 배우는 저랑 화차를 같이 했었죠. 그러니까 화차를 할 때 원래 조성하 배우에게 맡겼던 역할은 전직 형사, 비리로 잘린 전직 형사였어요. 그리고 시간은 십몇 년이 흘러서 저는 좀 좋은 형사, 좋은 공무원, 착한 공무원, 우리 동네에 꼭 있었으면 좋겠는 공무원 아저씨 같은 모델을 한번 만들어 보고 싶었고, 그 역할을 성하 배우가 해주면 너무너무 잘할 것 같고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해서 제가 연락을 드렸었고요. 그다음에 엘 배우는 제가 오래전부터 팬이었고 꼭 같이 하고 싶었고, 그런데 아, 엘 배우한테 막 이러면서 뭐 어떡할까 어떡할까라고 고민하는 시간에 차라리 도와달라고 손을 뻗는 게, 제가 이제 슬슬 나이도 많이 들었고 <laughs> 어떻게 될지 몰라서, 그래서 엘 배우한테 줬고 엘 배우한테 주면서 김나희 역할이 계속 확장됐던 것 같아요.
네. 네. <laughs> 네.
네.
오.
그 작가님이랑 나랑 둘이서 만세삼창을 불렀었고 그때도.
네네.
그래서 아, 그렇다면 엘 배우라면 이런 것, 엘 배우라면 이런 것 이러면서 계속 고민을 많이 하게 돼서 저로서는 가장 하고 싶었던 배우들과 정말 같이 하게 된 작품입니다.
네. 네. 네.